그럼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강사님은 서울대학교 역사교육학과를 졸업하시고 유티에서 예술 분야 석사를 마치셨습니다. 다수의 국제학교 및 유명 학원에서의 출강을 통해 풍부한 현장 경험을 쌓으신 선생님이십니다. 에이피 World History부터 유에스 History, European History까지 이 어려운 과목들을 어떻게 하면 짧은 시간 안에 학생들에게 생각하는 힘을 길러줄 수 있을까 늘 그- 고민해 오신 선생님이었습니다. 깊이 있는 수업으로 매년 많은 학생들에게 감사 리뷰를 받고 계시는 우리 송기영 선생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너무 멋진 소개말에 <laughs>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뒤에 앉아서 그 이가영 선생님 그 설명하시는 내용을 이제 잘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어, 선생님 굉장히 그 친절하시고 굉장히 열정적이시고 그래서 아, 나도 다시 한번 어, economics 공부를 좀 해보면 어떨까 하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어, 십 분 뒤에 이제 제 설명을 들으신 분들 중에서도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나오기를 바라면서 이제 오늘 어, 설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경력 그냥 간단하게 한번 적어봤는데요. 어, 메이커스 학원에서 History 대표 강사 타이틀을 주셔서 어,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 가르쳐 온 지 한 벌써 오 년이 됐는데, 제가 설명을 준비를 하면서 이제 쭉 훑어보니까 좀 새삼스럽게 제가 처음 강의를 시작한 게 이천육 년이었었거든요. 이천육 년, 지금 날짜도 기억을 해요. 이천육 년 광복절 다음 날 학교가 개학을 하면서 이제 바로 수업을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 일, 이 년 있으면은 이제 딱 이십 년을 이제 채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야, 이십 년이면 이제 스스로 생각하기에 야, 이제는 정말 어디에 나가도 부족함이 없어야 하지 않을까? 뭐 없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없어야 하지 않을까? 좀 나도 이제 뭔가 좀 나름대로의 노하우가 쌓였으니까 좀 당당하게 더, 어, 잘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새삼스럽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방금 전에 이가영 선생님처럼 이제 젊은 선생님들은 어떤 그 정말 그 열정, 그 다음에 이제 친절한 어떤 수업, 이런 것들로 학생들에게 어필을 할 수 있겠고, 이제 저같이 좀 이제, 이제 짬이 <laughs> 있는 사람들은, 어, 거기에 더해서 뭔가 좀 노련미 같은 거를 풀풀 풍겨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한 이십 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 뭐 사실 저 뭐 더도 길게도 안 바래요. 한 십 년 정도 이제 더 잘 그 발휘하고 그동안 이제 쌓아놓은 역량을 진짜 아낌없이 다 쏟아붓고 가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학생들 한 명 한 명 만날 때마다, 어, 다짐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도 그 소개 말씀 잠깐 해주셨지만 제가 역사 교육과를 졸업을 했어요. 그래서 일반 그 사학과하고는 좀 커리큘럼이 달라서, 그러니까 한국에서 역사교육과를 졸업을 하면 이제 교사 자격증이 나오고, 또 이제 공립학교에 가면은 아무래도 뭐 국사, 뭐 세계사, 또 동아시아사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가르치게 되겠죠. 뭐 그 밖에 다른 어떤 역사 과목이든지 이제 너한테 주어지면 너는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거다라고 이제 트레이닝을 그래도 나름대로는 좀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배운 거를 사실 현장에서 과연 써먹을 수 있을까? 그때는 의심을 많이 했었어요. 어, 뭐 가르치, 그러니까 학교에서 수업, 그러니까 대학에서 강의하는 내용들이라는 게 사실 너무 이론적이기도 하고, 또 한국의 그 학교 현장이라는 것이 또 그렇게 이론이 딱 적용되는 그런 만만한 곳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생각을 좀 하면서 학교를 다녔던 것 같은데, 어떻게 우연한 기회에, 또 뭐 우연치 않은 기회에 이제 에이피 History를 알게 되고 그 에이피 History로 학생들과 만날 수 있게 된 게 저한테는 참 인생의 큰 행운이었던 것 같아요. 어, 어떤 면에서 그러냐 하면 이제 한국에서의 그 History 그 가르치는 거는 다들 경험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큰 틀에서 보면은 아직도 좀 암기 위주의 어떤 그 주입식 교육의 그 한계를 좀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물론 현장에서 선생님들 많이 노력하시고 또 많이 나아지고 달라진 부분이 있지만 이제 근본적인 커리큘럼이랄까 또는 어떤 대학 입시에서 활용되는 방법이랄까 이제 이런 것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가 좀 안타까울 때가 많고, 그래서 저는 한편으로 아, 내가 에이피 History를 가르쳤기 때문에 또 이렇게 이십 년을 해올 수 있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을 할 때가 가끔 있습니다. 자, 그게 왜 그러냐면요. 음, 이거는 이제 매년 발표되는 자료인데요. 이제 최신이죠. 이제 이천사 년 결과를 토대로 어, 만든 표니까요. 어, 에이피 History, 아, History뿐만이 아니라 이제 에이피에 한 서른 몇 개 과목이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 서른 몇 개 과목들이 어, course difficulty에 따라서 그 다음에 이제 study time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배치가 되어 있어요. 뭐 이게 뭐 얼마나 과학적인 뭐 근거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제 시험 응시생들 대상으로 조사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믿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지금 History가 여기 여기쯤 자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US History 동그라미 제일 크고 그 밑에 World History 있고 그 다음에 이제 European History는 사실은 좀 작죠. 존재감이 좀 희미하긴 합니다. 어, 그래서 요 좀 매니악한 과목이니까 European History는 좀 배제를 하고 나머지 두 과목 중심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동그라미 크기는 응시생들 숫자예요. 어, 그러니까 어, 꽤 큽니다. 특히 US History 같은 거는 굉장히 이제 원이 큰데 이거는 아마 미국 학생들이니까 이제 미국 학생들은 자기 나라 역사는 그래도 기본적으로 공부를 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래서 이렇게 큰 것 같고 우리랑은 좀 상황이 다를 수는 있겠어요. 그래도 저는 이 그래프를 보고서 좀 나름대로 오, 생각보다 괜찮네 라고 느꼈던 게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오, 그 문과 과목들 있잖아요. 지금 history도 그렇고 뭐 language나 뭐 이런 것들이 의외로 원이 커요. 그래서 이 그 문과라서 죄송한 <laughs> 시대에 살고 있긴 한데 그래도 청소년기에 문과 과목을 공부를 안 할 수는 없는 상황이구나. 그래서 뭔가 필수적으로 학생들이 많이 하기는 해야 되는구나. 뭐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어, 그 다음에 course difficulty 부분에 보면 저는 사실 history가 뭐 옛날 얘기긴 하지만 한 이쯤에 와 있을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뭐 제 과목밖에 몰라서 그런 것도 있는데 제가 느끼기에도 이 수업에서 요구하는 이, 이 난이도가 어, 기본적인 난이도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서 어, 이거 점수 받기 되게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의외로 또 더 힘든 과목들이 있더라고요. 어, 대부분 이제 이과 과목, 과목들이긴 한데요. English Literature 하나 있고. 어, 그래서 야, 의외로 많은 학생들이 공부를 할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열심히 하면 또 점수가 아주 안 나오지는 않는 어, 그런 과목이라는 생각을 했고요. 어, 그러나 이제 한 가지 우리가 유의해야 될 점은 무엇이냐? 여기 이, 이 study time 있죠. Study time에서 제일 꼭대기로 올라가 있잖아요. US History. 그 다음에 이제 World History. 어. 자, 왜 이렇게 시간 투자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느냐, 해야 하느냐. 이제 그 얘기는 좀 다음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여름 수업에 대비한 설명회이기 때문에 제가 약간 이런 그, 어, 저 도표를 하나 들고 왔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서 겨울방학이 되고 또 사실 지금은 사월이니까 이제 오월 시험에 한창 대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때는 이런 얘기를 할 여유가 없어요. 근데 오늘은 여름 수업을 대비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나름 대학교 때 배운 그 이론, 써먹을 수 있을까 회의했던 그 이론을 한 가지를 보여드리는 건데 history를 그 배우고 가르치는 목적이 무엇이냐. 아, 만약에 한국 사람에게 Korean History 또는 미국 사람에게 US History를 가르치고 배운다고 하면 그거는 의미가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같은 어떤 민족 공동체로서 어, 꼭 알아야 하는 또 서로 공유하는 그런 사건들, 어, 그런 것들을 이제 알아야 할 것들을 좀 알게끔 만드는 이제 그런 접근이 중요할 수 있죠. 이제 그것이 지금 한국의 역사 교육의 어, 목표인 것 같아요. 그런데 AP History는 거기서 한 단계 더 넘어갑니다. 더 나아가서 멋있는 말이죠. Historical Thinking Skill이라고. 아, thinking skill이라고 하니까 사실 좀 가볍게 느껴지기도 하는데 이거 우리말로 하면 사고력이에요. 사고력. 어, 사고력, 역사적 사고력, 종합적 사고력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가 어떻게 흘러왔는지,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것 자체가 지식적으로 중요할 수도 있지만 그런 지식들을 습득하는 과정을 통해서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지식들을 여러 가지를 이제 자기가 스스로 한번 엮어보는 음, 그런 어떤 연, 훈련, 연습을 통해서 생각하는 힘을 이제 기른다는 거예요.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것이 이 그 과정의 목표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소개 말씀에도 잠깐 그런 그 얘기 해주셨는데 제가 저의 모든 수업을 통해서 어, 가장 궁극적으로 이제 학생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것도 바로 이겁니다. 생각하는 힘을 길러주는 거. 어. 자, 그래서 생각하는 힘을 기르기 위해서는 일단은 아는 게 있어야겠죠. 어, 그러니까 어, 날리지는 기본적으로 History 수업에서 한 절반 정도 비중은 차지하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이, 이 날리지를 그냥, 그러니까 날리지 파트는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저 같은 뭐 강사들이 이렇게 노력 여하에 따라서 이제 멋진 수업을 통해서 가장 효율적으로 학생들에게 전수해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근데 안타깝게도 여기서 끝나지가 않기 때문에 더 다음 그 다음의 도전 과제가 이제 저한테 주어진 것이 어떻게 하면 학생들에게 어, 많은 자료를 어, 효과적으로 리딩을 할 수 있게끔 이끄는가. 그 수많은 자료들을 읽어내면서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건지, 어, 이게 뭐 어떤 의도에서 만들어진 건지, 뭐, 뭐 이 사람이 누굴 위해서 이런 기록을 남겼는지, 막 이런 것들을 막 이렇게 생각해보게 하는 거. 그게 이제 리딩 파트이고, 그다음에 이제 그런 리딩 파트를 통해서 어떤 그 생각한 것들을 그냥 그냥 머릿속에서 내비두면 안 되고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자기의 언어로 표현을 할 수 있을 때 그게 진짜 자기의 어떤 그 지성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래서 writing까지. 어, 그래서 리딩과 writing을 하는데 시간이 엄청나게 걸리는 거예요. 이거를 엄청나게 많이 훈련을 하고 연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그 그래프에서 제일 이제 꼭대기를 차지하게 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러면은 자, 그러면 이제 저희 수업에서는 어떤 식으로 이렇게 뭔가 학생들의 생각하는 힘을 길러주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느냐? 사실 돌아 돌아서 그 찾아낸 방법은 되게 단순한 거였어요. 어, 뭐 공부에는, 특히 문과 공부에는 뭐 왕도가 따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날 그날 이제 뭐 어떤 토픽이든지 잡아서 이제 수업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럼 뭐, 뭐 어느 시대, 뭐 어느 지역에서 있었던 뭐 어떤 사건들, 어떤 개념들 이런 것들을 이제 수업을 하고 나면 그날 이제 숙제를 내줘요. 그날 숙제를 어떤 거를 내주냐? 배운 내용 중에 이제 중요한 terminologies들을 쫙 리스트를 내주고 네가 집에 가서 요거를 한번 오늘 네가 이해한 내용대로 너의 언어로 한번 짧게 definition을 적어가지고 와. 이제 이런 식의 숙제를 내줍니다. 어. 그래서 아마 요번 요, 요 앞에 그 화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친구가 그날 아마 인도 문화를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Hinduism과 Buddhism 관련된 그런 텀들을 이제 그 정리를 해가지고 왔는데 이제 이제 요걸 보면은 그날 이 친구가 수업 내용을 잘 이해를 했나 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확인한 바대, 바에 뭔가 사실에서 틀린 게 있다? 그러면 이제 지적을 해줘야 되겠죠. 어. 그리고 뭔가 표현에서 좀 어색하거나 뭐 부자연스럽거나 뭐 문법까지는 뭐 바쁠 때는 크게 터치는 하지 않지만 뭐 반복되는 어떤 실수들이 있을 경우에 그런 건 어 이렇게 이렇게 생각 다시 해야 되겠다, 고쳐 써봐야 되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커멘트를 남겨주죠. 어, 요즘에는 그 구글 Docs로 공유를 하면서 서로 이렇게 어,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옛날에는 뭐 종이에다 써내게 했어요. 어, 써내게 하고 그거 다시 써내게 하고 다시 써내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한 게 뭐 그렇게 그렇게 옛날도 아니에요, 사실. 어, 근데 이제 어, 그때는 그때대로 장점이 있었지만 또 이렇게 늘 공유를 할 수 있게 되니까 그것도 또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구글 Docs로 숙제를 내주고, 자, 이게 이제 첫 번째 단계예요. 어. 그러니까 우리의 목표는 사실 그 궁극적인 historical thinking skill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수단은 그게 바로 에이피에서 강조하는 이런 긴 에세이거든요. 어, 요렇게 이제 세 페이지, 네 페이지 되는 긴 에세이를 학생들이 처음부터 써내려고 하면은 대부분 다 포기를 하게 돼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요령이 있는 선생님과 요령이 없는 선생님의 차이가 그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끔 보면 학생들이 이제 아, 우리 학교 선생님은 뭐, 뭐 가르쳐 주는 건 없으면서 맨날 시험은 됐다 어렵게 내고 막 미칠 것 같아요. 막 이런 하소연을 가끔이 아니라 사실은 많이들 합니다. 많이들 하는데 이제 그럴 때마다 이제 제가 타이르죠. 어. 그 학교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그거는 당연히 어쩔 수 없는 거다. 지금 가르쳐야 될 내용은 진행해야 될 건 이만큼이 있고 주어진 시간은 요만큼밖에 없는데 그렇게 팍팍 진행을 안 하면 그 진도를 맞출 수가 없다. 어, 그러, 그리고 대부분의 학생들이 우리 학교 선생님은 뭐 너무 가르쳐주는 게 없다, 너무 못 가르친다 이런 불평 불만들을 많이 하는데 그거는 얘는 너네가 힘들어서 이 과목이 힘들어서 그렇게 느끼는 거지 나름대로 선생님들은 다 노력하고 계시고 다 훌륭하시다. 이제 그렇게 타이르기는 합니다. 그렇게 타이르기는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조금 제 눈에도 이제 보이는 것들이 있긴 있어요. 이제 그게 바로 이런 건데, 그러니까 아직 준비가 안 된 친구들한테 너무 이렇게 힘든 과제를 한 방에 확 던져주면 그건 이제 선생님이 열정이 앞서서 그러시는 거겠지만 오히려 아이들을 좀 쓸데없이 힘들게 피 시간 낭비하게 하고 좀 이 과목에 대한 인상을 망치고 어, 포기하게 만드는 그런 게 아닌가 싶을 때가 가끔 있긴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일선 교사 그 분들 조금 피해 주셨으면 하는 부분인데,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단계적인 접근을 몹시 강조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일 단계가 그날 그날 배운 그 용어들 정리하는 거였다면 이제 그 다음은 뭐냐? 그 AP History에도 그 에세이가 여러 종류가 시험이 나오는데 이제 그 중에 몇 년 전부터 이 짧은 에세이라고 하는 short essay라고 하는 그 시험 유형이 생겼어요. 이제 그 전에는 진짜 됐다 긴 에세이밖에는 <laughs> 없었는데 이제 약간 그 History 커리큘럼 만드는 사람들이 조금 타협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들 수준에 맞춰서 단계적으로 또 이 짧은 에세이 문제를 이제 새로 신설을 했는데 이제 요거는 어떤 정도냐면, 그러니까 앞에서 우리가 뭐 Hinduism에 관한 기본적인 용어들, 그 다음에 이제 Buddhism에 관한 기본적인 내용들 이런 걸 공부를 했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단계로는 이제 살짝 응용이 들어가는 거죠. 음. 어, Hinduism과 Buddhism의 차이점과 공통점을 한번 설명해 봐라. 어, 라든가 아니면 이 두 종교가 인도의 문화와 역사에 끼친 영향을 설명해 봐라 라든가 그렇게 하고서 이제 한 paragraph 정도, 한 네다섯 문장 정도, 요 정도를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까지는 뭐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겠죠. 앞에서 이제 바로 지금 막 배운 지식들이 있으니까 그걸 어떻게든지 활용을 하면 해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요 일 단계와 이 단계 연습들을 많이 꾸준히 훈련을 이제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이제 이런 그 긴 에세이에도 이제 도전을 할 수 있게 되고, 뭐 처음에는 다들 막 머리 싸매고 힘들어하긴 하지만 그래도 또 자기도 모르게 또 낑낑거리고 따라가면서 해내는 것이 또 십 대 청소년들의 힘이더라고요. 어, 저도 정말 까, 가끔 진짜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어, 제가 아까 아, 그, 어, 구력이 이십 년이다 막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아직도 저는 매 수업 현장이 그때, 그러니까 매번 새로 만나는 학생들이 또 그리고 매번 그 현장에서 강의하는 그 상황들이 되게 새로워요. 되게 새롭고 늘 긴장하고 그러니까 뭔가 늘 어떤 좀 뭔가 내가 아는 게 다가 아닐 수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그 맞이하는데, 사실 오늘 설명회도 그랬어요. 제가 설명회 지금 뭐 한두 번 해본 거 아니지만 아, 오늘 아침에 또 그렇게 떨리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떨리고 가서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다시 한번 정리하게 되고 막 이런 부분이 있고, 또 학생들이 또 저를 그렇게 자극을 해요. 그러니까 첫 인상에서 아, 이제 이 친구는 약간 이런 스타일이겠구나, 아니면 숙제하는 거 보면서 아, 이 친구는 좀 여기까지가 한계겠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뭐 다는 아니지만 간혹 그런 어떤 선입견 같은 거를 깨주는 친구들을 발견을 해요. 매년 한 명씩은 그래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일들이, 그런 만남이 올해에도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수업은 단계적으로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음 이제 올 여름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세션 원과 투로 나누어서 그래도 좀 선택을 하실 수 있게끔 배치를 했으니까요. 일정에 맞춰서 이제 수업을 어, 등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이가영 선생님 그 설명하시는 거 보면서 제가 뭘 빠뜨렸나를 한 가지를 또 발견했는데, 예, 제 수업도 역시 그 온라인과 오프라인 동시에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오프라인 친구들도 좀 활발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신경을 쓰고 있어요. 어, 제발 저는 좀, 그러니까, 그러니까 History 수업이라는 게 계속해서 이제 질문을 던지고 거기 학생들이 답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학생들이 많이 참여를 해줘야 학생들에게도 그만큼 효과가 있고 저도 좀 그 힘이 나서 신나게도 수업을 할 수 있고, 그런데 어, 아무래도 학원 수업이다 보니까 다들 이제 옆에 앉아 있는 친구들 처음 보는 친구들이고 또 온라인으로 접속하는 친구들은 또 자기 혼자고 이러니까 되게 좀, 좀 많이 뻘쭘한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진짜 그 인싸 기질이 막 엄청난 친구들이 아니고서는 대체로 보면 되게 얌전하고 되게 조용하고 그래요. 그 저도 이게 참 어, 한국 학생들이 많이 그 예, 예전에 비해서 달라졌고 많이 좀 글로벌해졌고 어, 좀 외향적으로 바뀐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좀 그런 부분을 좀 깨지 못하고 있는 게 좀 안타깝기도 하고, 그래서 막 억지로 시킵니다. 억지로 시키고 온라인으로 들어오는 친구들한테도 마이크 계속 켜놓고 있으라고, 뭐 집에 뭐 소음 심한 거 아니면 계속 켜놓고 선생님이 묻는 말에 되도록이면 많이 호응하고 많이 대답하라고 하라고 그렇게 이제 하고요. 뭐 하다못해 뭐 읽을 거리 있을 때면은 오프라인에 있는 친구들은 제가 눈으로 볼 수 있지만 이제 온라인 친구들은 확인이 안 되니까 주로 온라인 친구들한테 읽으라고 시키고 뭐 이런 식으로 어떻게든지 좀 호응을 어, 많이 얻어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많이들 이제 질문해 주시는 내용이 있어서 뽑아봤는데요. 어, History 과목이 아까도 보셨듯이 세 과목이 있잖아요. 어, 어, 유에스 History, World History, 그다음에 European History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근데 European History는 말씀드린 것처럼 논외로 할게요. 이제 가끔 가끔 보면 정말 저 나중에 History 전공할 거예요, 뭐 이런 친구들, 아니면 이제 저랑 뭔가 수업을 했는데 합이 너무 좋아가지고 막, 막 되게 의욕이 뿜뿜한 친구들, 이런 친구들이 선생님 저 European History 공부하고 싶어요, 이런 애들이 한 해에 한두 명씩은 꼭 있어요. 어, 꼭 있는데 이제 저는 이제 주로 좀 말리는 편입니다. <laughs> 그 열정을 다른 데 쏟아라. 다른 데 쏟고 공부는 그냥 나중에 시험과 관계없이 너 하고 싶을 때 책 읽고 해라. 뭐 그러는 편이기는 한데, 어, 그래서 이제 뭐 그런 열정이 있는 친구들은 좀 개인적으로 상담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두 과목이 남잖아요. 어, 그럼 유에스 History, World History 둘 중에 뭐를 하는 게 좋을까? 그러니까 학부모님들은 이런 식으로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아, 유에스 History가 제일 기본이라는데 이게 미국 대학 가는데 되게 중요하다는데 이거 해야 되지 않을까요? 어, 네, 맞는 말이에요. 이제 맞는 말인데 그거는 제가 볼 때는 그 미국 학생들에게는 절대적으로 맞는 말인 것 같고, 근데 유학생들에게는 꼭 그렇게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미국 학생들이야 자국사에 대한 기본 지식이 강조가 되는 게 너무 당연할 것이고, 그런데 이제 그 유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History 점수를 통해서 증명할 수 있는 것이 미국 역사에 대한 지식 이런 거라기보다는 내가 이제 reading, writing을 수월하게 어느 수준 이상으로 해낼 수 있다. 그래서 어, 미국 학부 과정을 수학하는데 뭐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거를 좀 어필을 하는 그런 어, 부분이기 때문에 뭐 어느 과목을 선택하든 상관이 없고, 그렇다면 일차적으로는 우리는 World History를 택해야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게 그냥 좀 보편적인 상식과 교양에 더 해당되니까. 그래서 이제 저는 그렇게 권하고 싶은데, 그래서 World History를 했는데 뭐 한 과목을 더 해야 되겠다, 욕심이 난다. 그러면 유에스 History 하는 거 괜찮고요. 아니면 우리 학교 분위기가 좀 전반적으로 유에스 History가 많다, 뭐 그쪽 수업밖에 없다, 뭐 그러면 이제 어쩔 수가 없겠죠. 어. 근데 이제 본질적으로 두 과목의 차이는 음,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크진 않고 뭐 이렇게 그 접근하는 방식이라든가 목표라든가 아니면 시험에 나오는 어떤 문제 유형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동일하고요. 다만 이제 대상이 좀 다르다 보니까 어, 저는 그냥 이렇게 설명을 흔히 드리는데 어, 유에스 History가 조금 좀 이렇게 내신형 학생에게 적합한 측면이 있고 이제 World History는 좀 수능형 학생들에게 좀 더 적합한 측면이 있다. 그렇게 이제 차이를 말씀을 드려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유에스 History는 아무래도 이제 자기 나라 역사니까 한 그 한 오백 년 정도 뭐 사, 사실은 주목하는 거는 또 한 미국 건국되고 난 이후에 한 이삼백 년 정도니까 그때를 굉장히 자세하게 배, 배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배운 내용들을 그걸 지식적으로 얼마나 성실하게 알고 있는지를 좀 판단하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좀 엉덩이 힘이 강하고 아주 그 성실하고 착실하고 이제 그런 친구들이 도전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친구들 중에서 뭔가 어떤 그 역사에 대한 어떤 배경 지식이 그렇게 막 풍부하지 않거나 아니면 독서 경험이 그렇게 많지 않거나 이런 친구들은 정말 성실을 무기로 승부할 수 있는 유에스 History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그 반면에 이제 World History는 조금 수능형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요즘에 이제 World History는 그냥 World History가 아니고 World History Modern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천이백 년 이후의 역사를 다루는데 천이백 년 이후라고 해도 거의 천 년이 됐고 온 세상 모든, 모든 지역의 역사를 우리가 뭐 디테일하게 다 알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그런 부분은 조금 배경 지식이나 학생들의 기존의 독서력에 좀 의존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측면이 있어요. 그런 측면이 있고 이 커리큘럼 상에서 중요하게 다루는 거는 어떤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프로세스들, 어, 그런 어떤, 어떤 뭐랄까 조금 더 수능형 사고력 같은 것이 더 유용할 수 있는, 그게, 그게 있으면 좀 더 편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신형, 수능형의 차이가 있으니까 본인의 상황과 그다음에 이제 학교에서 제공하는 과목들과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선택하시면 되는데, 뭐 사실 어느 쪽을 택하셔도 뭐 크게 차이는 없다. 크게 차이는 없고 뭐 일단 고생을 엄청 해야 되는 것도 둘 다 동일하다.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어, 지피에이 공부와 에이피 공부가 좀 다른가, 많이 다른가, 뭐 이런 얘기들도 가끔 하시는데요. 어, 그 학교 수업에서 이제 에이피 타이틀을 달고 나오는 그 코스들은 그 대부분은 그 College Board의 커리큘럼에 어, 의존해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맞춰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저는 지피에이 공부가 다 에이피 공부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간혹 이제 뭐 학교 선생님 마인드 때문이나 아니면 학교 분위기 때문이나 좀 이 커리큘럼을 벗어나서 자유롭게 운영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그런 경우가 아니라고 한다면 사실은 뭐 다를 게 없어요. 공부하는 기본적인 방법은 다를 게 없고, 어, 제가 지금 이제 요번 시험이 한, 한 이 주 앞으로 다가온 상태에서 이제 실전반에서 이제 수십 명의 학생들을 이제 만나면서 좀 그 안타까운 부분이, 공부량이 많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해야 되는 범위도 넓고 거기에 투입해야 되는 시간도 많은데 그게 가을 학기부터 착실히 이제 쌓여진 친구들은 지금 이제 삼, 사월 실전반에 와서는 정말 그 정리만 해가고 그걸로 이제 다 그 좋은 결과를 예상을 할 수 있는 반면에 이게 좀 이렇게 기초가 부실한 친구들의 경우에는 모르겠어요. 제가 뭐 다른 과목은 잘 모르니까 함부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비교적 단기간에 공부해서 뭔가 결과를 볼 수 있는 그런 과목들이 있다고 하는데 History는 절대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뭐 삼, 사월에 반짝해서 점수 받는다? 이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서 그런, 이, 그런 점에서 조금 안타까운 케이스들을 이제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더 드리는 말씀이기도 한데요. 지피에이 공부가 곧 에이피 공부고, 근데 그 지피에이 공부가 학교에서 가르치고 시험 보고 하는 것만 따라가기는 사실 좀 어, 쉽지 않아요. 헉헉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거를 살짝 예습을 하고 가는 거죠. 어. 그래서 가을 학기의 내용을 여름방학 때 좀 미리 선행이라고 하기도 조금 우스운데 미리 좀 예습을 하고, 어. 그리고 이제 다음에 봄 학기에 배울 내용은 겨울방학 때 조금 예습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학교 수업에 적응을 해서 이제 삼, 사월에 이제 최종 정리를 하고 오월에 시험을 보는 게 가장 이상적인 바람직한 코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학교들도 이제 뭐 학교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 좀 소위 좋은 학교라고 하는 학교들일수록 커리큘럼을 굉장히 엄격하게 운영을 하고 선생님들도 점수를 그렇게 잘 주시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학교 괜찮은 학교인데 나 지금 지피에이가 잘 나오고 있어. 그러면 사실 오월 에이피 시험은 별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지피에이에서 A를 받는 것이 어, 그 에이피에서 오 점을 받는 것보다 더 힘들, 어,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너무 막 날로 대충 하는 그런 학교들이 아닌 경우에는. 근데 그런 학교들은 본인들이 안단 말이죠. 이제 그러니까 어, 지피에이 공부와 에이피 공부는 다르지 않다. 그렇게 말씀을 최종적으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길게 말씀드렸는데 어, 사실 문과 공부는 어, 뭐 길이 가는 길이 워낙 멀고 험해서 그렇지 그 방법은 단순한 것 같아요. 그 왕도는 없고 그 왕도를 이제 막 귀찮아하고 힘들어하고 포기하고 싶어하는 그런 학생들에게 계속해서 뭔가 하여튼 재미를 주면서 자극을 주면서 그러면서 이제 끌고 가는 것이 어, 강사들의 역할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특히 여름방학의 경우는 이 과목에 대한 어떤 흥미를 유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그러니까 막 진도를 많이 나간다거나 막 문제풀이를 많이 한다거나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이제 나중에 해야 되는 거고, 이제 그거보다는 좀 흥미를 유발을 하면서 뭔가 좀 그 어떤 아주 그 기초 체력을 강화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방식의 수업이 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어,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 올 여름에도 메이커스에서 어, 많은 학생들을 만나서 이제 같이 History 공부하는 그런 즐거움과 기쁨을 좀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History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